결승에서 이겨가지고 우승할 거예요. 꼭 결승 올라가서 우승하고 싶어요. 라온 FC 화이팅! FC 리틀 빅히어로 화이팅!
지금 전국 재패를 목적으로 지금 오늘 열심히 뛰고 있는데 항상 건강하고 이제 한국 축구 미래에 발전할 수 있는 유소년이 되기를 지금 기도하겠습니다.
저희 팀은 우승까지 가겠습니다.
UK 주니어 화이팅!
그 야외 활동인 축구를 통해서 아이들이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팀 동료들과 함께 열심히 뛰어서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.
베스트 11 화이팅!
AI생명은 운동이 부족한 성인과 어린이들이 축구를 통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기르고 많은 고객들이 더 건강하게, 더 오랫동안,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옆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